녹화되고 있네.
아, 너무 틀지 마.
아이,
아, 진짜 틀지 말라. 오늘 시작할 때 그거 해줘.
어,
그거 해줘. 안녕하세요, 똥개예요. 오늘의 먹방은
오늘 먹방은
<laughs> 그거 한번 해줘. 그걸로 시작해.
됐어.
아, 새끼손가락 뭐 하는데?
두 개인데.
아, 바로 잡으시네요.
아, 광주. 야, 와인은 무슨 맛이야?
포도주스? 죄송합니다.
오우.
어,
야, 이거는 델몬트 아니야? 와인 아니고 델몬트 같은데? 이건 감시야.
CCTV인데요, CCTV.
그러니까.
많이 먹나 안 먹나 확인하는 거 아니에요, 저?
사 가리고 먹자.
뭐야?
야, 이거 이렇게 촬영되는 거야? 메스. 아, 이렇게구나. 오우. 야, 원혜가 맛있는 거 가져왔네? 오우, 야.
음, 같이 먹으려고요.
어, 내 거야? 어, 아, 이런 거 안 해도 된다니까.
잘 보셨죠? 젓가락 어디? 어, 감사합니다, 택형이 형.
오, 많이 먹으라잉.
예.
오, 야야. 야야. 랍스터가 살아있어. 진짜 너 먹을래?
아니요.
아, 진짜 먹어볼래?
아니, 안 먹을래.
아, 진짜 먹어봐.
이거부터 먹고 먹을래. 원래 이럴 때 고기를 노려야 돼요. 아무도 안 찾을 때.
다 계획이 있네.
랍스터 질릴 때쯤 저 따뜻한 거 먹어요.
아, 새로운 new 랍스타로?
네.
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 이렇게, 이렇게.
어, 그렇지, 그렇지. 야, 태경아, 집게 다리는?
이거를 뿌려야 돼.
그죠?
응.
태경이가 랍스터만 내가 봤을 때 한 400마리 먹었어.
오, 뭐가 쑥 들어오네.
그렇지? 아, 초장 없냐? 아, 초장 있어야 될 것 같은데?
막장 이런 거?
어, 지금 게물려 2개 먹었는데 초장 있어야 될 것 같아.
누구냐?
아,
필요하세요? 포크?
Yes.
저한테 제가 물어보는데. <laughs> 어머.
아, 그럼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 맛있네.
잘라드릴게요.
그냥 자꾸 이거 열면은
이쪽으로 드세요. 새우살.
내가 랍스터 까줄게.
뚝배기 올려.
어.
내가 한 마리 까줄까?
지방 좀 잘라드릴게요.
와.
잘라주세요. <laughs> 아씨.
이거 약간 내장 같은 거 아니야?
아, 내가 까줄게, 이제. 진짜
이게 있네.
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
와, 형 진짜 감사합니다.
어, 야.
버터에 찍어 먹어야 돼요?
어, 살 가져갔으니까 내장 내가 먹을게.
좋은 거 다 하시네요. <laughs>
이거 버터. 이거 앞다리 네가 까고.
게 내장이랑 똑같아요, 맛이.
어.
걔 내장보다 부드러워.
니 좋아. 어, 니 좋아하잖아.
아, 그래요? 저요?
먹어볼래?
아니요, 아니요.
고맙다.
Thank you.
근데 너 영어 해야 되지?
아니요?
아예 안 돼?
조금 들을 수 있어.
어느 정도? 대화 되잖아, 그래도.
기분 좋으면 해요.
왜? 왜 영어 배웠어?
아니, 아니.
얘 영어 배웠잖아.
아니, 어렸을 때 영어 유치원 다녔어?
어, 진짜?
꼬리가 말려있는데? 이거다, 이거다, 이거다. 오케이.
다 맞다. 와.
말해 바로.
까기가 원래 어렵구나.
까기 어렵지. 근데 니 지금 하나도 안 깠잖아.
네.
그래서 안 먹는 거 아니에요?
이런 싸가지.
아, 멈췄어, 멈췄어.
네?
야, 너 고기만 먹어?
네.
그게 왜 찍고 있는 거야?
그거 왜 찍고 있는 거야?
이거요?
응.
회승이 형도 한 입 주려고요.
뭘?
아니, 이거 카메라 왜 찍고 있냐고. 지금 50분째 찍고 있는데 고기만 썰고 있잖아.
맛있긴 한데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
그건 뭔 스타일 좋아하는데?
스테이크?
에야, 이거 봐봐. 야, 크리티컬 터졌다 이거.
오.
와.
야.
야르.
야.
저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
MG.
아.
야르. 아니 이거 다리 노동에 비해 얻는 게 너무 없어.
찍게요, 찍게요.
어. 오, 제발 제발 나와라 나라. 오케이, 야르.
이제 네 시작이니까 나 찍지 말고.
아, 저 배불러요.
거짓말 치지 마. 너 방 가가지고 불닭볶음면 먹을 거잖아.
여기.
그게?
안녕하십니까 유피디님.
어, 건우가?
아유.
어.
건우가 있었네.
오.
야, 건우야.
오.
자, 건우의
야, 까줘.
카메라 화질 좋다.
먹방.
아.
1분간.
지금 다 먹었네.
호주로 시간 다 했습니다.
에이, 1분간. 이제 알려줘, 어떻게 까는 건지.
야, 포크 줘봐. 건우야, 포크 줘봐.
포크.
네.
와우. 야, 와, 뭐야? 한 번에. 와, 원투. 집게 사장님이야, 완전. 스폰지밥에. 와. 표정 진지해. 타석에 있을 때도 진지해. 타석에 있을 때도 진지해.
아, 조용히 해봐. 집중하잖아.
그만큼 신중하다는 거예요.
아, 지금 너 때문에 이렇게 됐잖아.
아.
야야, 이거 깐 거야? 네, 다 깠어.
자, 남은 집게는 개인이 형.
야. 어, 그지.
집게 주인. 아, 동주야, 너가 해준 거 맛있다.
까줄게.
그거 까도 될 것 같아.
형은 더 먹을래?
괜찮아.
아, 까줄게. 재밌어.
지금 저기서 라이브로 지켜보고 있잖아.
아니, 안 보고 있어.
무슨 소리야?
어, 야, 랍스터 왔다.
너해.
먹을 사람.
까셔, 까셔.
이거요?
코 줘도 돼.
이거 와인에 담갔는데?
야.
카메라 렌즈 한번 만져봐.
뜨겁지? 뜨겁지?
손등으로.
왜 뜨거워? 열기 때문에 뜨거운 거야.
심각해. 야, 근데 이거는
심한데? 터지는 거 아니야?
오, 소름 돋았어.
아, 내 손이 더 뜨거워.
아, 이게 더 뜨거워.
아, 야, 진짜 내 손이 더 뜨거워. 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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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나.
전 아직 있습니다. 아니, 한 입 어떻게 먹냐, 그 뜨거워서.
예. 줘요? 하나 까줘요?
아니.
형주 하나 까줘요? 아, 나 하나 더 먹어.
이제 많이 먹어야 돼. 키 커야지. 형. 컸으면 벌써 컸죠, 형. 난 이 나이 때 컸어.
야, 조용 너 왜 이렇게 좋아하냐?
너무 좋아한다, 저 형.
어, 형 댓글에 최우식 닮았다는 얘기 있던데 하니까 뭐라는 줄 알아? 들어봤어.
에이, 당당하네.
당당하네, 당당해.
들어봤어.
왜 이렇게 당당해?
들어봤어.
와, 대인이 형.
제인이 형 과일 진짜 좋아해.
아니 뭘. 아, 과일 장사야.
나 과일 진짜 좋아해.
최우식.
맨날 맨날 과일 먹더라.
와, 최우식. 과일 먹는 최우식.
그의 우리는 면장면.
와.
이게 제일 웃기다. 치트키.
야, 과일만 먹어도 배부르네. 과일만 먹어도 배불러.
아이씨, 먹은 거 생각이야.
아야, 배부르다.
대화해.
안녕하세요.
대화해.
무슨 대화를 해요?
대화해 빨리.
핸드폰에 다 묻었잖아요.
대화해 빨리.
정문제 오래 못 평.
도로왕이요.
아, 건우야, 딸기 안 먹어봤냐?
구겨졌는데? 딸기가 어디서 오는지.
화났어.
뿌리까지. 너 마무리.
빨리 해요. 그 지금 딱 각도 딱 좋아요.
오늘 랍스타 먹방 끝. 다음에 2편도 기대하세요. 오늘 소고기 먹방.